대환 씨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하트. 하트, 하트.
자, 우리 손인사 할까요? 손인사. 자, 우리 손인사 할까요? 손인사.
자, 그럼 감사패를 또 받을 Face of Asia 수상자 top 쓰리를 모시겠습니다. Face of Asia 남자 부문 수상자 중국 준하오, 여자 부문 우리 수상자
Uh, first of all, I'd like to say thank you so much for Jesus Christ, of course, and of course for Asia Model. 감사합니다. And please, Big round of applause.
축하드립니다.
Asia Power Seller Award.
뽀큐트는 생활 쇼핑 전문가로 또 쇼핑에 관한 솔직한 리뷰로 또 많은 구독자들에게 꿀 정보를 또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 웹미디어 플랫폼 공부 매출 국내
네, 감사합니다. 뽀큐트 채널의 유봉석이라고 합니다. 어, 뽀큐트 채널이라면 아마 거의 대부분이 모르실 거고 엄청 생소하실 텐데, 아, 소비자들의 건전한 소비 그리고 판매자들의 어, 정직한 판매 행위의 가이드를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어, 정말 독특하게 저희가 세일즈도 진행하고 어, 새로운 뉴 미디어 커머스를 선도하고자 하는 바람을 갖고 있고요. 정말 영세한데 이렇게까지 관심 가져주시면서 어, 이렇게 페스티벌에 어, 수상까지 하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어, 늘 정직하고 건전한 채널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이 카메라를 봐야 되는 거구나. 죄송합니다. 아, 그럴까요?
목을 약간만 이쪽으로 돌려주세요.
네.
맞습니다. 뽀큐트입니다. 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큰 시상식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뽀큐트 채널은 유튜브에서 정말 정직하고 어, 건전한 소비생활 그리고 판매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가이드를 드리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아직까지 그렇게 뭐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고 미흡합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큰 관심 주셔가지고 지금 어, 남다르게 성장하고 있고 또 이렇게 수상의 기회까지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색다른 라이브까지 진행하고 있으니까 큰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 이렇게 정직한 어? 유튜버 뽀큐트 이렇게 아무도 몰라가지고 준비까지 해왔는데 사실 공개할 기한, 시간도 많이 없었고요. 큰 사랑 부탁드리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